그럼 지금부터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시는 현관 같은 경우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을 보시면은 신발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양옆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앉아서도 신발을 신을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하얀 문을 여시면은 현관 팬트리로 쓸 수 있는 팬트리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룸 안쪽에 있는 시스템장도 모두 옵션으로 주는 현장입니다. 그 다음 복도식 구조를 가지고 있는 현장이고, 여기는 포천시 신읍동에 있는 유일한 신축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이억대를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가장 먼저 보시는 거실을 바라보시면은 실평수 자체가 삼십 평이 넘는 평수인 만큼 거실 자체의 사이즈가 넉넉하게 되어 있고, 한쪽에 소파를 사 인용 혹은 오 인용 혹은 육 인용까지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과 티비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의 폭도 넉넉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일 층에는 이렇게 로버 셔터가 옵션으로 주어지는 현장입니다. 현재 보시는 구조는 분양 사무실 기준으로 일 층 구조를 보고 계시고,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냉장고 위쪽과 옆면에도 수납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냉장고는 두 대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널찍한 아일랜드 식탁과 대면 싱크대가 있는 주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인덕션이 옵션으로 광파 오븐렌지까지 주어지는 현장입니다. 주방 옆에 넓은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 현장이고, 이렇게 다용도실 자체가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을 수가 있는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입니다. 현재 여기 보시는 쓰리룸 구조 같은 경우는 여기 분양 사무실 구조의 테라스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해약이 되어 여기 테라스가 있는 구조도 선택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넓은 공간을 찾으신 고객님들한테 정말 안성맞춤인 넓은 테라스가 있는 쓰리룸 구조이고, 안쪽으로 안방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 기준으로 왼쪽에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안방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안쪽에는 넓은 드레스룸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에 이렇게 있는 시스템 장은 모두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고 이렇게 화장대까지 쓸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안방 들어오셔서 오른쪽에 드레스룸이 있고 왼쪽에는 안방 공용 화장실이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일반적인 현장의 안방 화장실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넓은 크기의 사이즈로 충분히 샤워까지 가능한 크기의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앞쪽에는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 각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됨으로써 고객님들이 굳이 에어컨을 따로 설치를 안 하셔도 되는 현장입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박이장도 옵션으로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수납 걱정을 덜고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공간만 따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방을 가지고 있고 세 번째 방도 보시는 것 같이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용으로 사용하는 메인 화장실을 살펴보시면은 메인 화장실에는 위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에 항상 이 부분을 설치를 하시는데 청소하실 때 편리하시라고 이렇게 호스도 별도로 항상 뽑아놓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메인 화장실을 살펴보았고 현재 보시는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고 이 구조 외에 테라스, 포룸 등 다양한 구조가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